안녕 뽀송이들, 송이에요. 가을도 저랑 같이 준비를 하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건 스웨이드 아우터 특집인데 비건 스웨이드, 비건 레더 잘하는 집 바로 어디죠? 아이러니 포르노와 함께하는 영상입니다. 구독자 이벤트에 할인 프로모션까지 당연히 준비를 해두었으니까요. 더보기란까지 참고해주시고 첫 번째 아이템부터 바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번 아이러니 포르노 시즌 메인 아이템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바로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은 히든 포켓 카라 자켓인데요. 아이러니 포르노의 모든 제품은 비건 스웨이드, 비건 레더, 그러니까 비건으로 되어 있어요. 동물 실험이나 동물성 원료 전혀 쓰지 않은, 그래도 최대한 스웨이드랑 가죽의 질감을 잘 구현해낸 그런 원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제가 이 앞에 뭐 스웨이드나 레더 여러 가지 아우터들을 설명을 해드렸지만 그래도 이 브랜드를 특히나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모든 브랜드들 중에서 가장 원단이 부드럽고 고급스럽습니다. 비건 이런 거 말을 안 하면 진짜 가죽이라고 느낄 만큼 부드럽고 탄탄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 조금 따지면서 사시는 분들에게 무조건 추천드리는 브랜드인데, 이번 에프더블유 시즌에서 또 유행하는 게 뭐다? 완전 오버핏이다. 그래서 전체적인 라인이 다 오버핏으로 나왔는데 이번 카라 자켓도 되게 루즈하게 오버핏으로 떨어지는 제품이에요. 보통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정도의 스웨이드보다 훨씬 훨씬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만들어져 있는 자켓이고, 여기 카라가 널찍하게 달려있어서 이런 큰 카라는 얼굴을 또 비교적 작아 보이게 만들어주거든요. 되게 무난하고 데일리한 디자인으로 되게 이지하게 코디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정말 이제는 조금 지겹다 하실 수 있지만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two-way 지퍼로 되어 있는 제품이라서 전체적으로 다 잠가서 시크하게 연출해줘도 좋고 밑단만 살짝 벌려서 귀엽게 레이어드 티 보여주면서 연출을 해줘도 좋아요. 거기다가 밑단에 스트링까지 달려있는데요. 이 스트링이 있으면 좋은 게 뭐냐면 툭 떨어지는 핏으로 시크하게 연출을 할 수도 있고 좀 조여서 아방한 핏으로 연출을 할 수도 있어요. 본인 취향에 맞게 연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제품이 카키색인데 딱 받아봤을 때 느낀 점은 카키긴 한데 브라운기가 굉장히 강하게 돌아요. 그래가지고 엄한 색이라는 느낌이 안 들고 그냥 브라운처럼 빈티지하게 코디를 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 역시 데님과 정말 잘 어울리는 제품이었습니다. 이 제품 컬러와 소매 단추 컬러까지 다 맞춰서 이질감 없이 정말 미니멀하게 제작된 제품이라서요. 깔끔하게 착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주머니 쪽에 보시면 바텍 디자인이라고 해서 그 견고함을 높여주는 스티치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퀄리티적인 부분까지 디자인뿐만 아니라 잘 챙겨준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메인 아이템이라서 할인이 아주 크게 들어가거든요. 오픈 프로모션에 대한 가격은 더보기란에 잘 정리를 해둘게요. 그럼 두 번째 제품으로 넘어가실까요? 두 번째 제품은 가격대가 살짝은 있지만 제가 이 영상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다. 바로 컷아웃 후드 스웨이드 자켓인데요. 여러분 에프더블유 키워드 뭐냐 하고 딱 하나 외쳐라 하면은 컷아웃이 무조건 들어갈 정도로 이번 시즌 키워드 컷아웃 기억해 두시고요. 그냥 평범한 후드는 조금 아쉽다 하시는 분들에게 이런 컷아웃 디테일 들어간 후드 추천을 해드릴게요. 보통 우리가 후드 집업 정말 많이 활용을 하잖아요. 보통 뭐 해봤자 기모 들어간 정도인데 이거를 단독 아우터로 활용을 하기에는 한겨울까지는 조금 무리가 있다. 근데 이렇게 스웨이드 소재로 제작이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탄탄하고 도톰한 그런 제품이에요. 한겨울 아우터까지 아주 무난하게 소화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거를 이제 넣을까 말까 했던 게 가격대가 조금 있어가지고 근데 마음에 너무 들었거든요. 그래서 오픈 프로모션 때 사는 걸 무조건 추천드리고요. 이 제품 역시 굉장히 루즈하고 오버핏으로 제작된 제품입니다. 이 후드 집업을 사야 되는 뭐 단 하나의 이유를 대라 하면은 바로 두 가지 연출법인데요. 후드를 탈부착할 수가 있어서 본인이 뭐 원할 때는 후드 집업처럼 연출을 해줘도 좋지만 후드를 떼버리면 항공 점퍼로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이번에 또 그 오버핏이 유행하면서 굉장히 큰 실루엣의 bomber 자켓, 항공 자켓 이런 것도 트렌드거든요. 후드 집업으로 무난하게 데일리하게 연출하기 플러스 후드 떼서 항공 점퍼로 연출하기, 이렇게 두 가지로 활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냥 후드 집업이 싸구려 느낌이 살짝 나고 아우터로는 좀 아쉬웠다 하시는 분들에게 이렇게 디테일 가득 들어간 고급스러운 무드의 후드 집업 추천드리고요. 아주 스트리트한 느낌이 낭낭하게 들어간 제품입니다. 이 제품 역시 two-way 지퍼 당연히 들어가 있고 시보리랑 허리 밴딩이 짱짱하게 들어가 있어서 스포티한 느낌도 물씬 나는 제품입니다. 또 항공 점퍼 디테일하면 빠질 수 없는 디테일이 이 팔뚝 부분의 포켓 디테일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챙긴 아주 꼼꼼한 <laughs> 후드 집업이다. 이게 후드 집업으로 연출할 때는 원피스 같은 거랑 입어줘서 좀 feminine한 룩에도 어울리고 그런데 후드 떼고 항공 점퍼로 좀 캐주얼하게 연출해줄 수도 있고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내부에 포켓이 또 들어있어서 활용성까지 높인 그런 제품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차이나 카라 자켓인데요. 이 제품 역시 비건 스웨이드 소재로 되어 있고 앞에 자켓들과 가장 크게 다른 점이라고 함은 이 부분이 차이나 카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일종의 바람막이 형태라고 생각하면 쉬울 것 같아. 넥 부분이 올라와서 되게 시크한 느낌을 주는 자켓이고요. 루즈하고 오버핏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겉에 툭 걸쳐주기 쉬운 그런 아우터입니다.
본인이 넥 부분을 어떻게 연출하느냐에 따라서 하이넥으로 바람막이처럼 스포티하게 연출해줄 수도 있고 이걸 좀 제껴가지고 여유로운 실루엣으로 연출을 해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양하게 연출을 해줄 수 있다는 점이 제 마음을 사로잡은 그런 자켓인데요. 이 제품 역시 two-way 지퍼로 되어 있고 밑단 스트링으로 조여가지고 뭐 아방하게 연출해줄 수도 있지만 저는 뭔가 시크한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툭 떨어지는 스트레이트 핏으로 연출해줬습니다. 어깨 부분 보시면 스티치로 박음질이 들어가 있어서 되게 탄탄한 느낌까지 나요. 워낙에 실루엣이 시크하다 보니까 other 컬러도 있지만 저는 블랙을 무조건 추천합니다. 이런 시크함에는 또 디테일들을 어느 정도 가려줘야 되잖아요. 목 부분의 단추도 튀지 않게 히든 단추로 달려있고 소매 부분의 단추도 다 히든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아주 미니멀하게 떨어지는 자켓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사이드 포켓 카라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쉽게 생각하면 varsity 자켓 플러스 셔츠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되게 루즈하고 오버핏으로 떨어지는 제품이고 아이러니포르노 제품들이 다 유니섹스 제품이다 보니까 일부러 더 오버핏으로 입으려고 크게 선택하지 않아도 여성 모델 착용 사이즈인 M 사이즈들로 선택을 해주면 저처럼 이렇게 오버핏 큰 실루엣 내실 수 있습니다. 이 자켓은 단추 디테일이 굉장히 돋보이는 자켓이에요. 단추가 막 사방에 달려있는데 여러분들이 원하면 단추를 숨겨서 연출을 할 수도 있어요. 이 단추에다가 안쪽에 지퍼까지 달려있기 때문에 무려 삼 중으로 잠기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많이 잠기는 제품들은 좋은 게 조금 늦가을쯤에 찬바람 막 불 때 있잖아요. 여기가 진짜 단단히 여며져 있으면 그냥 단추로 잠겨있을 때보다 훨씬 훨씬 보온성에 적합하다는 거. 단추가 막 다른 컬러로 달려있었으면 좀 너무 귀여운 느낌이었을 텐데 그냥 적당히 시크한 무드로 연출을 해줄 수가 있었어요. 그냥 하나의 되게 도톰하고 포근한 스웨이드 셔츠라고 생각하고 연출해줬더니 아주 쉽게 연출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비건 스웨이드가 또 좋은 점이 내구성이 진짜 좋고 보관이 편해요. 오염에 강하기 때문에 오래오래 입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제품 군데군데 디테일이 장난이 아닌데요. 팔 부분에 포켓 하나 달려있고요. 안쪽에 주머니 하나 달려있어서 활용도도 높은 그런 제품입니다. 셔츠는 어깨 부분이 각 잡혀 있으면 되게 억강 같고 되게 남자 핏 나잖아요. 근데 이 어깨 부분 드랍 숄더로 돼 있고 전체적으로 약간 흘러내리는 듯한 루즈한 핏감이라서 아방하고 귀엽게 착용이 가능했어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인시전 플라켓 스웨이드 자켓인데요.
작년에 우리 varsity 자켓이 정말 유행했잖아요. 근데 그 흔한 varsity 자켓 여기 배색 들어있는 거 그게 조금 질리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시즌 트렌드가 굉장히 오버핏 아우터, 오버핏 블루종 같은 거다 보니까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아우터로 정말 좋거든요. 이 제품 앞부분에 이렇게 카라가 달려있고 제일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 옆부분에 플라켓 디테일이 달려있는 거죠. 쉽게 생각하면 이 제품 역시 셔츠 플러스 아우터 느낌으로 연출을 해주신다면 편안하게 연출할 수 있을 거예요. 밑단 밴딩이 아주 탄탄하게 들어있어서 전체적으로 안정감을 느끼는 실루엣으로 연출이 되고요. 내구성도 탄탄하고 여기저기 코디하기 쉬운 아이보리 컬러로 저는 선택을 해줬는데요. 가을 겨울에 이런 화사한 색감의 아우터 시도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이런 스웨이드 소재를 믿고 화사한 색감 한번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총 다섯 개의 스웨이드 아우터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구독자 이벤트 준비해두었으니까 더보기란 참고하셔서 구독자 이벤트까지 참여하고 가시고요. 제 영상과 함께 할인 프로모션 잔뜩 들어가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 놓치지 말고 할인 기간 내에 꼭 알뜰하게 쇼핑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